안녕하세요. 저는 24살 임민규라고 하고요. 지금 현재 엄마랑 여기 삼촌이랑 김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살아계셨을 때 김 가공 공장을 운영하셨어요. 네, 그 공장을 운영하시면서 가족분들이나 주변 지인분들께 꼭 김을 선물하실 때 되면 가장 그 한 해 가장 맛있는 김을 선물하시곤 했었거든요. 그 이제 할아버지의 그런 어떤 철학이라고 할까요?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희가 임하겠다 해서 가족에게 주는 김이라고 상호명을 정했어요. 저희 가족에게 주는 김은 서해안에서 채취하는 김 중에서도 가장 최상급의 김을 엄선해서 제조하고요. 그 원초 그 자체를 저희가 만져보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맛도 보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좋은 김을 엄선해서 제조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주력 상품으로는 옥돌로 이렇게 수정 옥돌로 굽는 김이 있어요. 수정 옥돌이 한 약 400도 온도가 되거든요. 고온에서 굽다 보니까 김의 그 고유의 맛과 향? 그게 좀 더 살아나기도 하고 평소에 드셔보셨던 김이랑은 맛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. 더 맛있기도 하고 더 고소하기도 해서 저희가 주력 상품으로 내놓고 있고 이렇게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아무래도 김의 원초가 아닐까 싶어요. 네, 정말 좋은 원초로 가져와서 저희가 수정 옥돌로 한 장 한 장 굽기 때문에 아마 맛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기본에 충실하려고 김가게니까 또 김의 생김이 맛있어야 또 맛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려고 가장 좋은 생김으로 옥돌에 굽고 제조하고 있습니다. 그 위기가 곧 기회라고 하잖아요. 저희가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무래도 지금 가장 저점일 때 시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떨어지기보다는 앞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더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했고요. 저희 할아버지가 김공장을 운영하셨고 저희 아버지가 물려받으시면서 제가 아무래도 조금 더 그쪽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김가게를 창업할 수 있게 됐고요. 한 번쯤은 저희 아버님 밑에서 이런 일들을 좀 하면서 아버님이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신지 그것도 느껴보기 위해서 조금 가게를 창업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저희 목표는 누구에게나 우리 김을 이제 먹어보라고 권했을 때 진짜 맛있다, 여기 너무 맛있고 정말 구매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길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요. 뭐 글쎄, 난 좀 그래, 그런 반응보다 너무 맛있다고 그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김을 제조하는 게 저희 목표고, 지금은 이제 시장에서 위치하지만 더 나아가서 전북권에서 가장 맛있는 김이 소문났으면 좋겠고요. 더 나아가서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김가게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